어, 삼백팔십이 페이지 에스겔서 우리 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에스겔 소명에 관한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가 있었고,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 그리고 나머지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은 미래에 대한 축복, 회복과 축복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큰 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맨 뒤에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누가 기록했느냐? 에스겔서는 에스겔이 기록했습니다. 에스겔은 선지자이면서 제사장이었습니다. 우리 왼쪽에 있는 성경 구절을 한번 일 장 삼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에스겔이 선지자이면서 제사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에스겔은 예루살렘에 대한 마지막 공격이 있기 전에 바벨론으로 끌려갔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포로로 붙들려가는데 완전히 마지막 공격이 있기 전에 이 차 포로로 붙들려간 그런 이제 사람이고요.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힘주심 또는 하나님에 의해 힘을 얻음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이라는 이름은 에스겔서에서만 두 번 나오고 그 밖에 다른 구약 성경에서는 등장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에스겔의 이름이 에스겔서에서만 나오지 다른 데서는 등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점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에스겔이 쓴 것 에스겔서이고요. 언제 그러면 에스겔서가 기록되었는가? 주전 오백구십이 년부터 오백칠십 년, 그러니까 오백팔십육 년에 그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멸망을 하니까 그 멸망하기 전부터 멸망하고 포로로 붙들려가는 그, 그 시대를 같이 활동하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에스겔입니다. 그래서 칠십 년 바벨론 포로 기간이 칠십 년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에스겔이 사역을 했고요.
에스겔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두 번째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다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가는 이제 그런 거를 경험했던 사람이고요. 에스겔의 사역은 예레미야의 사역 말기와 다니엘의 사역 초기와 중복된다. 그렇죠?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활동했던 사람이 예레미야이고, 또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 세 사람이 포로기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로서 그 사역들이 비슷한 시대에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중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백팔십삼 페이지 보시면 어디서 기록되었는가 하면 바벨론에서 활동하는 부분들이 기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주제에 관련된 부분인데 심판입니다. 심판. 심판에 관한 그런 메시지들이 선포되고 있고요. 에스겔은 적국의 심장부에서 살고 있는 고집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 바벨론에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했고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온 죄악들을 나열했다. 그러니까 왜 무엇가 잘못되고 어떤 일로 인해서 심판을 받았는지 그들의 죄악상들을 지적했고요. 포로 생활을 하는 백성들에게 고국 땅으로 곧 돌아갈 것이라는 희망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헛된 희망인지를 선포했다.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며 바벨론 포로 기간은 결코 짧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떠나셨고, 그리고 그 성전 심판받을 것이고, 또 성전이 없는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고통을 당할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주제는 심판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제는 회복입니다. 늘 심판과 회복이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구약 성경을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또 나중에 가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회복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포로기 동안에 유다는 비록 태양 아래 마른 뼈들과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실 것이다. 그래서 회복에 관한 에, 그 말씀이 대표적으로 그 삼십칠 장에 에스겔 그 골짜기, 마른 골짜기의 그 말씀들이 회복에 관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에스겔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표죠. 양떼를 구원하고 먹일 목자. 에스겔서 삼십사 장에 소개되는 목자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이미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그 선한 목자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과 많이 이렇게 비슷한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는 말씀이 에스겔 삼십사 장에 나온 목자에 관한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자입니다. 에스겔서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그런 호칭이 인자입니다. 에스겔서에서 이 호칭이 구십 번 정도 사용되니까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이 호칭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지칭할 때 애용했던 그러한 명칭이고요. 그래서 에스겔을 그리스도의 원형으로 보기도 합니다. 인자라고 하는 그 명칭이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팔십사 페이지 보시면 에스겔은 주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을 때 메시아 시대를 예언하는 권한을 위임받았고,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선포하는 권한을 위임받았다는 거죠. 우리 옆에 왼쪽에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성령이 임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이러한 어떤 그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선포한 것처럼 에스겔이 주의 영이 임했을 때 어떤 메시아 시대를 예언하는 그러한 권한을 받았다는 겁니다. 핵심 구절을 이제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여기 이십육 절에 보면은 새 영, 성령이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그걸 통해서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새롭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들이고요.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아멘.
어, 어떻게, 어떻게 기록되었는가? 에스겔서에는 산문과 히브리 시가 섞여 있다. 일 장 십부터 십칠 장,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은 산문으로만 기록되어 있고 십팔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중간중간 히브리 시의 형태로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에스겔서는 시대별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구약 성경 중에서 비교적 연대를 추정하기가 쉬운 책이다. 그래서 예언에 대한 그런 말씀들을 받을 때 연, 월, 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치 일기를 쓰는 것처럼 언제 몇 날 며칠 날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뭐 예를 들면은 에스겔 뭐, 어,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 닷새이라 뭐 이렇게 날짜를 이렇게 언급하면서 마치 일기를 쓰는 것처럼 이렇게 날짜를 명시하면서 씁니다. 그래서 시대 순으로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고요. 에스겔서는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처럼 묵시문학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왜 에스겔이 읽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어려운가 하면은 묵시문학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계시록이 어려운 것처럼 묵시문학. 왜 묵시문학이라는 게 뭐냐면은 묵시문학의 특징은 상징, 환상, 알레고리, 비유, 상징적 행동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읽어도 사실 선뜻 이렇게 다가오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묵시문학의 특징이고, 그래서 사실은 그냥 문자 그대로 읽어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렵게 느껴지는 거고요. 묵시문학이다라는 것이고요. 어, 삼백팔십오 페이지. 하나님은 에스겔이 간단한 비유나 예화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 이상자처럼 보일 만한 행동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냥 말씀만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렇게 전하게 하셨다라는 점이 특징이고요. 에스겔은 삼백구십 일 동안 밧줄로 몸을 동여매고 예루살렘의 모형을 그린 토판을 바라보면서 한쪽으로만 누워서 지내는 경우도 있었고, 또 인분 불을 피워서 떡을 구워 먹는 경우들도 있었고, 자기 아내가 죽어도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 않는 등 자신의 삶을 실문, 실물 교훈으로 활용하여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점에서 좀 에스겔 선지자의 사역이 좀 특별했습니다. 에스겔서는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관한 메시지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왜 에스겔서를 왜 기록했는가? 에스겔서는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에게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며 바벨론 포로 기간은 결코 짧지 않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다.
심판에 대한 또 말씀과 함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나누어 드린 여러분들 유인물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내용이 좀 짧아서 제가 조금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바벨론 포로라고 되어 있는 일 페이지를 보시고요. 제가 나누어 드린 거는 여러분들 에스겔서 뒷부분에 이렇게 끼워서 그렇게 같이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벨론 포로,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는 고난이 수반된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것이 에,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칠십 년 동안의 포로 생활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고난이 수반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죠. 사탄은 우리의 모든 고난이 우리의 죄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믿게 만들어 하나님께 대한 잘못된 생각을 품게 한다. 물론 근본적인 의미에서 인간의 모든 고난은 에덴에서의 원죄에서 유래한다. 그리고 장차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죄가 영원히 추방되고 나면 고난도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고난이 우리 각자의 죄에서 기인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렇죠? 죄 때문에 고난이 올 수도 있지만 모든 고난이 죄 때문에 기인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오해하고 있던 제자들의 오류를 바로 어떻게 바로 잡았는지 주목해보라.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고난이 수반된다라는 거고요. 밑으로 쭉 내려오셔서 밑에서 한 열 번째 줄 밑줄 친 부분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 자기 백성들을 신실하게 격려하셨다. 그리고 그 징계의 기간 동안 당신의 사랑을 다시금 확인시키셨다. 성경에서 가장 힘을 북돋아주는 말씀을 묵상하고 싶다면 문맥의 흐름을 생각하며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을 암송해보기 바란다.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전 예루살렘에서 마지막으로 사역한 선지자 중 한 사람이 스바냐 선지자라는 것을 기억하라. 이런 관점에서 스바냐 선지자의 예언을 묵상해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얼마나 지극히 사랑하시는지 확인해보기 바란다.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겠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우리 찬양에서도 많이 나와 있는 구절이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 다 찾으셨어요? 미리 한번 스바냐, 아, 구약 천삼백구 페이지. 구약 성경 천삼백구 페이지. 예, 지금 이 책을 쓴 분은 예, 이 말씀이 가장 힘을 북돋아주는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했는데요. 삼 장, 예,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이 지금 그, 그 가장 힘을 북돋아 주는 말씀 중에 하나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부분들, 고난 중에 있지만 그래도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들을 볼 수 있는데, 예, 오른쪽 페이지로 오셔서 그 칠십, 우리에 보시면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에 세 명의 선지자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 중에 예레미야는 유대 땅에 남아 예루살렘의 파괴를 목격했고, 그죠? 예루, 유대에서 예언을 했던 사람이 예루살, 예레미야고, 소수의 남은 백성들을 위해 사역하다가 그들과 함께 애굽으로 도망쳤다. 예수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자기 백성들 가운데 그리고 바벨론 궁정 가운데 하나님의 증인을 보내셨다. 바벨론 왕실을 대상으로 사역했던 사람이 누구인지 기억나는가? 바벨론 왕이 준 부정한 음식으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마음의 뜻을 정했던 사람을 기억하는가? 맞다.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 선지자다. 그죠? 다니엘이 왕궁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니엘보다 몇 년 뒤에 포로로 잡혀가 유대인 일반 서민들과 함께 바벨론의 그발강가에 앉았던 또 다른 선지자, 바퀴들 안에 있는 바퀴들의 환상을 보고 부름을 받았던 선지자, 나중에 계곡의 마른 뼈들이 생기를 얻는 환상을 보았던 선지자가 누구인지 기억하는가? 아, 그렇다. 에스겔 선지자다. 그래서 여러분 그 바로 위에 네모 그, 그 표시 안에 보시면 그 지금 바벨론 포로기에 활동했었던 세 명의 선지자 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멸망할 때 그때 예루살렘에서 활동을 했고, 에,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갔던 선지자는 에스겔, 다니엘 두 사람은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갔을 가서 그쪽에서 활동을 했던 선지자. 그래서 공통점이, 공통점이 바벨론 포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라는 점에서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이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그 뒷페이지를 보시면은요, 한 사람은 바벨론 왕족을 위해서 사역했고 다니엘이죠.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유대인 포로들을 위해 사역했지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다가 엄청난 고난을 당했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대로 또 에스겔은 에스겔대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두 선지자가 비슷하다는 거죠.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기적적으로 구출된 것으로 가장 유명하지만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여 정복하는 것을 경, 겪어야 했고요. 무려 천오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또한 일단의 지혜로운 사람들과 함께 얼마간 사형 판결 아래 놓였고 감당하기 어려운 환상을 본 뒤에는 몇 주 동안을 슬픔으로 보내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다니엘의 고난이고, 에스겔 선지자는 달갑지 않은 메시지를 전한다는 이유로 같은 민족에게 모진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는 사백삼십 일 동안 한쪽으로만 누워 있었고 머리털과 수염을 모두 깎아야 했고 아내가 죽었을 때에도 슬퍼할 수 없었다. 이 두 명의 신실한 종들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을 사명의 일부로 여겼다.
베드로는 고난에 관한 장에서 주 예수께서 본을 보이셨으므로 그분의 자취를 따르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했다. 그리고 바울은 이를 더욱 명확하게 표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단언했다. 그 다음에 위로 오른쪽 면으로 올라가셔서요. 물론 우리가 선행으로 인한 고난을 구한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선행으로 인한 구원을, 고난을 구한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 섬김의 일부로 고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고난을 허락하신다면 기꺼이 받을 만한 가치가 있지 않겠는가. 예수님의 대답을 읽어보라. 또 바울의 대답을 읽어보라. 그리고 장차 영광 가운데 에스겔과 다니엘을 만나게 되면 그들에게 물어보라. 나는 그들이 무엇이라 대답할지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 아까 우리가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데 고난도 수반된다라는 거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단련하기도 하고 또 우리를 또 하나님께서 더 귀하게 쓰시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고난 당하는 것이 유익이다. 바울이 그런 고백도 했습니다. 그래서 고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고난이 수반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거를 잘 우리가 인내하고 잘 극복하면 하나님께서 더 귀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삼 페이지 보시면은요, 지금 그림으로 보는 에스겔서, 바울, 에스겔이 여러 가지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을 보았는데 여기 그 그림에 표시되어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은 첫 번째는 네 바퀴의 환상, 일 번 그림이 네 바퀴의 환상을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벽돌 위에 예루살렘 성읍을 그리는 그러한 환상 모습이고, 세 번째는 왼쪽으로 삼백구십 일, 오른쪽으로 사십 일 동안 옆으로 누워있는 그러한 에스겔의 모습이고, 사 번은 머리를 깎아서 꼭 스님처럼 보이는데 머리털과 수염을 깎고 저울을 달아 나누어 두는 그런 환상을 보았고, 다섯 번째는 끓는 가마 솥에 비유해서 심판을 전하는 말씀, 또 파수꾼의 사명을 받은 에스겔의 어떤 모습들, 또 마른 뼈가, 칠 번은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 팔 번은 새 성전에 대한 환상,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셨고 또 그렇게 이렇게 몸으로 행하게 하셔서 에스겔이 사역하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에스겔서 성전에 대한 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마찬가지로 유다의 징계에 대해서 먼저 설명한 다음에 기쁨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각각 이십사 장씩 균등하게 배분해 기록을 남겼다. 그러나 에스겔서의 핵심은 무엇보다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히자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성전을 떠났고 하나님의 영이 성전을 떠나자 백성도 그 땅을 떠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에스겔 선지자의 메시지는 장래의 새 성전이 엄청난 규모로 재건되리라고 하는 희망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에스겔 선지자는 시청각 자료를 어느 누구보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한 빼어난 메신저라고 할 수 있다. 예, 그림으로 보는 에스겔서는 상징적 요소가 풍부한 에스겔 선지자의 설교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림을 몇 가지나 설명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기 바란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에스겔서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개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토대로 하셔서 성경을 더 읽으시고 또 공부를 하셔서 에스겔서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여러분들에게 또 가깝게 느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에스겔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우리가 공부한 것들 나누고 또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 어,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된 부분들 잠깐 한번 우리 찾아보시고 같이 잠시 후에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